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진범입니다. 이번 제 106회차 전산회계 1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은 응시자 수가 전산회계 1급에 많이 이제 배치되어 있고, 그리고 합격률 자체가 35%에서 한 50% 정도 되는 합격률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106회차 시험 난이도는 많이 어렵진 않았어요. 그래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고, 확실히 그 분개라든지 이런 문제를 확실히 봐왔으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고, 그런 회차가 이번 106회차 2월 12일에 시행한 시험이 됩니다. 그래서 제 예상에도 이제 4월달 시험이 또 2월달보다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서 이번 2월달 시험을 이 난이도를 이제 체감을 하고, 그리고 확실하게 이 틀린 부분을 복습을 해서, 그러니까 본인이 틀렸는 부분을 어떻게 해서 이걸 고쳐나갈 거냐, 확실하게 할 거냐, 그런 부분을 잘 복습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을 그냥 넘어가거나 똑같은 부분을 계속 틀린다면은요, 요거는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출 만한 문제가 나올 거냐? 아니요. 여러분들이 틀린 만한 문제들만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나를 어떻게 해서 이 문제 나왔으니까 다음부터는 좀 확실하게 해야 되겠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고 회계 1급을 하셔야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, 그렇게 해서 이번 2월 그리고 3월 2일 합격자 발표 나왔으니까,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꼭 시험을 꼭 잘 준비하시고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런 문제하고 전편 문제는 제 블로그를 참고해서 보아주시고요. 저는 해당하는 실무 문제 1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무시험 자, 1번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남다른 패션 주식회사입니다. 회사 작명 잘한 것 같아요. 남다른 패션 주식회사. 스포츠 의류 등의 제조업 및 도소매업을 영위를 하는 중소기업으로 당기 회계기간은 2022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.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. 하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특히 이제 1-1번, 2번, 3번 요렇게 있는데 하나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1-1번 한번 봅시다. 아래의 자료를 바탕으로 다음 계정 과목에 대한 조교를 추가 등록하시오입니다. 뭐 키워드는 조교 추가 등록이고요. 그러니까 어디 있냐면은 기초정보관리에 보시면은 계정 과목 및 조교 등록이 있습니다. 여기에 자 클릭해줍니다. 자, 문제에 보시면은 코드가 적혀져 있어요. 511번이고요. 511번에 찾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여기 왼쪽에 있는 번호를 따라가는 방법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, 컨트롤 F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을 하는 방법. 그래서 511번 치면 되죠. 그럼 이렇게 하면 하나가 이렇게 뚱 이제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, 요거를 하나하나씩 이제 스크롤로 내리는 방법. 네, 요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 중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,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컨트롤 F를 이용을 해서 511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자, 보니까 복리후생비가 이렇게 있고요. 우리가 복리후생비를 이제 등록을 해야 되니까 몇 번에 하냐면은 대체조교 3번 있죠? 여기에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조교가 현금조교, 대체조교였는데 현금조교는 100% 현금이 나갔을 때만 이제 쓰는 조교인 거고요. 대체조교는 현금 외 나간 전표를 작성하는 겁니다. 그래서 대체조교에 넣어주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번호는 3번입니다. 자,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직원, 휴가비, 보통예금, 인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. 반드시 이 문제에 해당하는 그 내용과 띄어쓰기를 정확하게 맞아야 됩니다. 그래서 3번 이렇게 대체조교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